자신의 미래를 축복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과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또 하나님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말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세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적인 큰 꿈을 가진 사람이다. 인간의 역사는 꿈의 역사이죠. 그리고 꿈 때문에 발전해 왔습니다. 새처럼 하늘을 날 수 없을까라고 고민하던 라이트 형제에 의하여 비행기가 만들어졌죠. 말없이 달릴 수 없는 마차는 없을까라고 생각하던 포드에 의하여 자동차가 만들어졌습니다. 꿈을 가져야 자신의 미래를 축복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꿈에 대한 열망을 가져야 됩니다. 꿈만 가졌다고 되는 게 아니라 꿈을 이루기 대한 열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고려대학교 한상열 교수는 긍정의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몰입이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요셉은 꿈에 대한 몰입 때문에 형제들에게 미움을 사고 먼 나라에 팔려까지 갑니다. 그러면서도 그의 꿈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몰입합니다. 열망을 가집니다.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합니다. 마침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죠. 자신의 꿈을 이루겠다고 하는 뜨거운 열망과 몰입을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미래를 축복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신을 축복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어떤 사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영적 스타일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힘들다 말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맞지 않는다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순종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내고야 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 스데반 집사의 순교 직전의 설교 내용입니다. 성경은 그에 대하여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다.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믿음과 권능이 충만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스데반 집사님은 정말 조화된 인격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위에 믿음도 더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제와 봉사와 교회 재정에 헌신에 힘쓴 영적인 특이한 인물을 가진 사람이다 볼 수가 있죠. 이런 것을 보게 되면 스데반 집사님은 믿음과 인격자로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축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물론 순교했지만 이 순교하는 순간에 영적인 눈이 열려 보좌를 보니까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 스데반 집사를 맞이하는 엄청난 영광스러운 영적인 상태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저는 스데반 집사님을 보면서 우리 교회에 어느 집사님이 스데반 집사님과 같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모델이 적어도 스데반 집사처럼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죠. 적어도 아무개 집사님은 오늘의 스데반 집사님이 같아. 이 사람을 보게 되면 우리 교회의 기준이 될 수가 있어. 초대교회 기준이 스데반 집사님처럼 아무개 집사님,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권사님은 교회의 모델이야, 기도의 모델이야, 봉사의 모델이야, 믿음의 모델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우리 교회 여러분 모두가 오늘의 스데반 집사님처럼 모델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스데반 집사님이 뜨겁게 설교하는데, 예? 그 설교 내용 중에 나오는 모델이 누구냐? 아브라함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은 어떤 꿈을 꾸며 살았는가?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은 어떻게 자신의 미래를 축복하는 사람이 되었는가? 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쭉 설교 가운데, 스데반 집사의 설교 가운데 나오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미래를 어떻게 자신을 축복했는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세상의 문화와 분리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은 믿음이 아닌 것과 분리하는 겁니다. 우상숭배와 분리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아닌 것과 분리하는 것입니다. 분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구약에 씨를 뿌리되 같은 밭에 여러 가지 종자를 뿌리지 말아라. 한 가지만 뿌려라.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사람 저 사람과 섞이면 큰일 난다. 이거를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본문 2절과 3절입니다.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예, 고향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얘기하니까 창세기 12장 4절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고향을 떠나라. 그때 아브라함은 순종을 하게 되죠. 그때 나이가 75세였습니다. 75세 정도면은 우리의 오늘의 문화로 얘기하면 이제 슬슬 밥만 먹다가 난 죽어야 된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 하나님 뭘 나에게 그렇게 요구하십니까? 나이도 늙었고 이제 슬슬 살다가 그냥 죽으면 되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갔다. 순종했다. 이게 중요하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철저한 순종이 그의 신앙의 출발이었다는 겁니다. 응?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갈대아 우르는 우상을 만들어 파는 도시였어요. 그래서 돈이 흥청거리고 돈이 많았습니다. 부자였습니다. 아버지 데라가 굉장히 부자였어요. 응? 갈대아 우르를 아마 하나님이 돈을 축복으로 했다면 떠나지 않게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물질의 축복보다는 영적인 축복이 먼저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하신 것은 갈대아 우르의 세상의 문화에 섞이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늘나라의 영적 문화가 너는 먼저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문화를 버리고 우상숭배의 문화를 버리고 영적 문화에 너가 개척을 하라. 이러한 말씀으로 떠나라 하신 것이라 저는 생각됩니다. 여러분이 세상 문화와 얼마나 멀리 살고 있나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문화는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우상숭배 문화입니다. 육체의 쾌락을 위한 문화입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살면 끝난다 라고 하는 문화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것들과는 아무 상관없는 육체 만족의 위주의 문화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의 삶의 현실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혹시 우리가 이런 문화에 빠져서 신앙생활이 등한시되지 않는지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의 세상 문화에 빠져 살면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향과 본토 친척을 떠나 살아야 한다. 그래서 강제로 네가 영적인 축복을 받기를 원하느냐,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냐, 그러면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떠나야 할 오늘의 갈대아 우르가 어떤 것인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과감하게 분리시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자기의 미래를 축복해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를 다닐 때에 자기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봉사 여기까지만 합니다. 나는 예배, 난 예배당만 딱 나오겠습니다. 자기가 딱 알아서 신앙생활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현대의 하나님의 영적인 음성입니다. 근데 내 형편과 처지를 너무 고려하기 때문에 내가 내 신앙의 가이드라인을 딱 정하고 나는 낮 예배만 나갑니다. 나는 기도하라고 해도 안 합니다. 봉사 나는 여기까지만 합니다. 딱 자기가 그래서 저녁 예배를 아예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요새는 또 코로나 때문에 핑계대기도 너무 좋아요. 응? 코로나 때문에 핑계대기도 너무 좋으니까. 응? 요즘 주식에 중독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로또에 빠진 분들도 있습니다. 핸드폰 게임에 빠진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은 핸드폰이 없으면 잠이 안 오는 사람도 있어요. 응? 영적인 것에 방해가 되는 것이라면 과감하게 벗어던지는 철저한 자기 자신에게 순종하는 영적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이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 얼마나 가슴이 아픈가 하는 생각이 들어봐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됩니다. 부분적인 순종은 순종이 아닙니다. 지연된 순종도 순종이 아닙니다. 창세기 22장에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아들 이삭을 바치라 딱 얘기했습니다. 그 1절에 나오는 말이 얘기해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딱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때가 아마 그날 실천을 할 수 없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볼 때에는 저녁에 말씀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저녁에 말씀 안 했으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렇게 실천했다는 얘기예요. 즉시 순종입니다. 여러분, 부분적으로 순종하려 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연된 순종하려고 하지 마세요. 즉시 순종하면 중요한 겁니다. 철저한 순종으로 절망의 웅덩이에서 희망의 보석을 캐내는 사람이 영적으로 내일을 축복하는 사람입니다. 철저한 순종으로 세상의 문화를 과감하게 떠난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되셔서 자신의 미래를 과감하게 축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 사람들과 분리하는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이 먼저 세상 문화를 분리하기 위하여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문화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의 분리도 해야 된다는 거죠. 본문 7장 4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는 떠났습니다. 근데 떠날 때에 아버지 데라와 조카 롯을 함께 같이 떠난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중간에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서 약 14년을 머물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를 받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때문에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나의 하란이 어딘가를 여러분 잘 찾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뭐 때문에 지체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말씀이 지시하는 곳으로 가긴 가야 되겠는데 지금 거기까지 못 가고 중간에 계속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러서 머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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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 데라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 근데 아브라함은 이 세상 문화와 분리를 했는데 완전히 분리는 안 된 거죠. 아버지 데라 때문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14년을 기다리는데 이 아버지가 어떤 믿음이었나를 여호수아 24장 2절에 얘기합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강 저쪽에 거주하며, 그러니까 하란에 거주하면서 다른 신들을 섬겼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아브라함에게 영향력을 제일 많이 끼치는 사람이 아버지인데 아버지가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분과 14년을 지금 같이 살아요. 누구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았겠어요? 아버지 데라의 영향을 하란에서 제일 많이 받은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아버지의 말에 계속 끌려 당기러 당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아버지와 같은 사람들이 옆에서 내 신앙을 계속 끌어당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너만 그렇게 열심히 하면 되냐? 가문도 생각해야지.
이렇게 인간적인 감성과 문화와 인간적인 여러 가지를 터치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계속 끌어당기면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못 가게 만드는 사건들이 여러분과 저에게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14년 동안 안타깝게도 하란에서 머물면서 축복에 지시하는 땅으로 가지를 못했다. 하나님이 사람과의 관계를 끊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와의 관계, 자녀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십니다. 다만 하나님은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손상되거나 영적인 관계가 바르게 되지 않기를 원하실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세상 사람들과의 분리, 마치 바다의 짠 물 속에 고기가 살아도 짠 물 속에 쪄들지 않는 것처럼 고귀한 나의 영적 철학과 신앙관을 갖고 내가 세상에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빠지지 않는 사람, 그 믿음, 그 영적 자세, 그거를 우리에게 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적당하게 세상의 50%, 교회 50% 발을 들여놓고 적당하게 타협하며 신앙생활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낮에 나오셨지만 저녁 예배 안 나오시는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솔직하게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의 중요성을 알지 않네요. 내가 이때에 내 육신을 위하여 어떤 사람을 만나야지, 커피 한 잔을 만나면서 세상 사람들하고 교제해야지, 이런 세상 문화에 빠져 있다 보니까 영적 바른 자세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정말 축복할 수 있도록 너는 내 마음에 아픈 사람이다. 내가 너를 잘 되게 하리라. 네가 하는 것마다 내가 형통케 하리라. 이런 영적 자세로 우리가 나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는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너무 하란에 많이 오래 머물지 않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의 하란이 어딘가를 평가를 하세요. 아내와 남편이 앉아서, 여보, 오늘 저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내가 영적으로 하란이 어디인가, 그리고 또 아버지 데라가 누구인가, 한번 무엇인가 한번 깊이 대화를 하고 자녀들에게도 물어보고, 이것은 영적 아버지로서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적어도 우리가 하란을 떠날 줄 아는, 그래서 문화의 분리, 더 나아가 영적으로 유익이 안 되는 사람들과의 거리를 띄울 줄 아는 그런 영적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것이 나의 미래를 축복하는 사람이 아니냐.
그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영적인 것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이죠. 7장 5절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큼도 유업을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저와 저의 씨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재미난 사실은 하란에서 14년 동안을 살았는데 하나님이 발을 붙일 만큼 유업도 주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전혀 축복을 주질 않았어요. 이게 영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고 애썼을 뿐이지 하나님의 축복은 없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축복을 부어주셔야 그게 축복으로 우리에게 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적 비밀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축복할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하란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아버지 데라의 영향력을 너무 세상 사람들의 영향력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무뎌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브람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세요. 이름을 바꿔주면서 약속을 합니다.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꿉니다. 아브람은 뭐냐? 가치 있는 사람이다. 존귀한 사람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은 뭐냐? 글자 하나가 다른데 너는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런 뜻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아브람은 개인적으로 존귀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뜻인데 아브라함은 모든 사람들에게 존귀하게 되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으로 가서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 여러분과 저의 신앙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브람에서 개인적 욕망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변화의 역사가 우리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노력하는 것 위에 플러스 알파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저는요, 인생을 살면서 시골에 살았는데 리어카를 많이 끌고 밀어봤습니다. 근데요, 진짜입니다. 약간 올라가는 곳에 리어카에서 뒤에서 누가 딱 손만 하나 대고요, 살짝만 밀어줘도요, 리어카가 너무 잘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짝만 밀어줘도 여러분의 인생의 축복의 역사가 세상적으로 놀랄 정도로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총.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믿음으로 사세요. 과감하게 말씀대로 사세요. 첫 번에는 손해를 많이 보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걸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변화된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뭐냐? 첫째, 약속대로 100세의 아들 이삭을 딱 받습니다. 여러분, 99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 오셔서 두 내외를 붙들고 놓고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을 거다라고 아마 98세 됐은 거죠. 얼마나 믿지를 못했던지 웃었어요. 근데 99세가 됐을 때에 배가 볼록하게 불러오는 거예요. 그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100세가 됐을 때 아들 낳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얘기한 것 마냥 아들 한번 바쳐라. 하나님이 시험하시려고. 그러니까 뭐 즉각 순종. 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너무 철저하게 바뀐 거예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시고, 응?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뭐 아들 100명도 주신다. 이런 믿음의 사람으로 확 바뀌니까 그냥 아들 이삭 바치면 100명 주셔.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물질의 축복입니다. 창세기 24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나이가 많았는데도 범사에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축복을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녀의 축복 받았어요. 22장 18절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자식이 잘되게 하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네가 나의 말을 다 준행했다. 그러니까 준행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준행을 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거죠. 즉각적 순종, 철저한 순종, 이유 없는 순종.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정말. 넷째, 장수의 복을 받죠? 25장 7절에 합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야, 175세에 죽는데, 예? 나이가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살 만큼 살다 죽었다, 그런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부러울 것 없이 잘 살다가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적당한 시기에 잘 죽었다. 젊어서 요절했다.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이 모든 축복, 그러니까 물질 축복, 자녀 축복, 장소 축복, 그 다음에 100세의 아들을 낳는 축복, 그리고 열국의 아비가 되는 축복. 하나님은 우리가 하늘나라 문화에 살기를 정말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가 진짜 고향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너의 진짜 고향은 하늘나라가 고향이다. 그래서 갈대아의 세상 문화에 빠져 살지 말고 너의 고상한 영적 하늘나라 문화에 빠져 살아가라. 그러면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잘 되게 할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오늘 떠나야 될 갈대아 우르 어딘가를 알고 내가 머물고 있는 하란이 어딘가를 빨리 깨닫고 과감하게 결단하고 하나님 편으로 돌아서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진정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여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너는 어떻게 미련스럽게 신앙생활하더니 이렇게 복을 받았느냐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그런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각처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도 이런 오늘의 아브라함의 결단과 믿음으로 하란을 과감하게 떠나가는 영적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